반갑습니다. 울산 유토피아 카오디오입니다. 자, 오늘도 베라크루즈 차량인데요. 자, 베라크루즈 차량 십 점 삼 인치 회전형, 회전형 안드로이드가 달려있어요. 자, 회전형 달려있고, 자, 이렇게 가로 세로 회전이 되거든요. 자, 그런데 오늘은 여 차주님이 십 점 삼 인치 탈거하시고 여기 주위에 카니발 타시는 분한테 이거 팔았다고 하시더라고요. 자, 이걸 탈거하고 구 인치로 바꿀 겁니다. 여기 십 점 삼 인치가 너무 크다고 이 베라크루즈 차량에는 좀 맞지 않는다고 해가지고, 자, 이 제품 판매를 하고 구 인치 안드로이드 카 오디오 작업 진행이 될 것입니다. 어, 제가 봤을 때는 화면도 되게 크고 시원시원하고 좋은데 역시 뭐 화면이 다 크다고 해서 좋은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차주님이 생각하고 이렇게 느끼는 게 다 다르기 때문에 음, 이 십 점 삼 인치는 탈거를 하고 구 인치 작업 조금 작은 인치로 변경이 될 것입니다. 자, 카니발에 장착을 하면 이거는 정말 좋은 제품입니다. 카니발은 이 화면도 이, 이게 딱 맞게 나와요. 여튼간에 이게 작업을 해본 결과 딱 맞게 나오기 때문에 베라크루즈보다 오히려 카니발은 더 이런 부분에서 더 효율성이 좋고 모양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카니발 차량에 팔기를 잘했다고 생각이 저도 들, 들고 있습니다. 자, 그럼 작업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차주님이 에이치디도 함께 사왔거든요. 네, 에이치디 사온 것까지 함께 작업할 것입니다. 자, 베라크루즈 내부 배선입니다. 어, 내부 배선 작업하고 있는데, 자, 여기 전원 배선이고요. 여기는 후방 카메라 라인, 어, 여기는 유에스비 라인인데 순정 유에스비는 충돌이 생겨서 쓰지 않습니다. 자, 순정 유에스비 테스트를 했는데 충돌이 생겨서 쓰지 않기 때문에 별도의 유에스비 라인, 세 개 유에스비 라인하고 하나의 유심칩 단자 라인 다 밖으로 빼드렸습니다. 자, 이 차는 카오디오 작업이 된 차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리모트 라인은 제가 별도로 흡음지 작업은 하지 않았습니다. 나중에 따로 표시를 해야 되기 때문에 리모트 라인은 흡음지 작업하지 않고, 자, 기본적인 배선 라인 작업 다 되었고요. 자, 지피에스 역시 에이피를 탈거한 후에 이렇게 순정 라인 배선으로 자, 작업을 하였습니다. 자, 여기는 어, 블랙박스랑 뭐 다른 기타 라인인데 이 라인 역시 흡음지 작업 다 마무리해서 이렇게 작업 진행 중에 있습니다. 자, 베라크루즈 카오디오 작업 마무리되었어요. 자, 오늘은 십 점 삼 인치 회전형을 탈거하고 이렇게 구 인치 들어갔습니다. 어, 참고로 베라크루즈는 이렇게 구 인치가 되게 멋스럽습니다. 구 인치가 딱 일체형으로 잘 맞고 어, 전용으로 나온 상품인 만큼 구 인치가 상당히 좋습니다. 후방 카메라는 기존의 후방 카메라 그대로 사용하였습니다. 자, 에이에이치디 후방 카메라는 아니고요. 어, 기존에 쓰고 있는 후방 카메라를 그대로 사용하여서 이렇게 작업이 되었으며 핸들 리모컨 다 호환이 됩니다.
맛있으면
자, 후방 카메라 다 호환이 되고, 현재 차주님, 자, 여기 포지 여기 보시면 유심 넣어놨습니다. 포지 유심을 넣어놨는데 이 포지 유심으로 인해서 유튜브도 잘 나오고 있습니다.
유튜브 프리미엄 무료 체험.
자, 잘 되고 있고, 그리고 티맵도 다 설정해 드렸고요. 자, 현재 화면 티맵이고, 그리고 안드로이드 이 핸드폰 말고요, 카플레이를 쓰시고 싶으신 분들은 카링크에 들어가시면 무선은 지원하진 않습니다. 무선은 지원하지는 않고 유선으로 이 링크를 꼽아 가지고, 그러니까 케이블을 꼽아 가지고 사용하시면 카플레이 기능 지원 가능하고요. 자, 그리고 뭐 음성 인식도 잘 됩니다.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울산 유토피아 카오디오. 자, 이런 식으로 상당히 잘 되고 있습니다. 자, 음성 인식 잘 되고요. 자, 티맵 같은 경우도 뭐 티맵은 음, 음성 인식은 티맵에서 들어있는 기능이니까 이거는 뭐 기존부터 쓰시는 분들은 잘 쓰실 수 있으실 겁니다. 성경 아파트 어, 바로 잘 나오죠? 자, 요렇게 쓰시면 되고요. 자, 미등 켜면 옆에 불도 들어오도록 활성화 시켜 드렸으며, 자, 노이즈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자, 시동 걸려 있습니다. 자, 들어보시면 노이즈 하나 없습니다. 자, 노이즈 없는 완벽한 노이즈 캔슬링 작업까지 다 마무리 해드렸습니다. 자, 여기는 공조기고, 자, 블루투스 통화, 블루투스 음악 모두 다 지원이 가능하고요. 자, 블루투스는 여기 순정 마이크, 여기 순정 마이크를 활용해서 블루투스 통화 품질을 높이기 위하여 어, 저 순정 마이크 사용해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플레이스토어는 현재 사용하고 있는 구글 계정 넣으시면 돼요. 자, 하단에는 유에스비 슬롯과 엘티이 유심 단자 슬롯 넣어드렸고요. 자, 오늘은 서비스로 여기 보시면 에이치유디인데 허드 구입해 오신 거 이렇게 무상으로 장착해 드렸습니다. 자, 위치도 딱 눈높이에 맞도록 이렇게 설치해 드렸습니다. 자, 기존에 있는 십 점 삼 인치 다 탈거하고 이렇게 작업을 하였는데, 어, 어, 어차피 구 인치 작업이 더 보기는 좋고, 그리고 이 제품 자체가 십 점 삼 인치보다 제품이 더 고급 제품입니다. 다, 다 고급 제품이기 때문에 어, 구 인치 제품이 어, 제가 봐도 훨씬 좋은 것 같습니다. 자, 두 개의 아이엠이아이 정보인데요. 이 두 개 중에서 한 개를 사용하여서 유심 개통하시면 되고, 자, 이 제품은 안드로이드 십 버전이고요.
유아이에스 칠팔육이, 자, 옥타코어 일 점 팔이구, 메모리는 사 기가, 저장 공간 육십사 기가입니다. 상태 들어가시면 현재 유심 에스케이텔레콤에서 개통된 상태이고, 자, 아이피 주소하고 뭐 일련 번호 이렇게 다 나오는데 이쪽으로 들어가셔가지고 어, 개통을 하시면 됩니다. 자, 저희 유토피아 카오디오는 기계 장착부터 개통까지 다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개통에 대해서 이게 부담감 가지실 필요는 없습니다. 제가 작업하기 전에 어떤 어떤 거를 구입해 오세요, 어떻게 개통하세요 라고 다 말씀드리니까 유심칩만 가져오시면 제가 다 도와드립니다. 여기 들어가시더라도 네트워크 상태, 신호 감도, 모바일 네트워크, 서비스 중, 로밍 이게 다 나오고 있습니다. 포지 데이터 요금을 쓰시는 분들은 데이터 나눠쓰기 어, 비용은 들어가진 않습니다. 다만 파이브지 요금제를 쓰시는 분들은 요금제에, 어, 그 요금제에 따라서 한 달에 오천 원이 나올 수가 있고 팔천 원이 나올 수가 있고 만 원이 나올 수가 있는데요. 자, 중요한 거는 포지 요금제를 쓰시는 분들은 전혀, 어, 비용적인 부담 없이 데이터 나눠쓰기 무료로 가능하다는 거, 이 점에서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분할화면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 분할화면은 여기 네모네모가 보이는데요. 자, 여기 책 두 개 이렇게 표시가 보일 겁니다. 그리고 자, 여기는 책이 표시가 안 돼 있죠. 자, 여기 책 두 개 표시가 되고 여기도 표시가 되고, 자, 여기는 책 두 개 표시가 안 돼 있는데 책 두 개가 되는 곳을 한번 클릭해 주시면 왼쪽에는 첫 번째 분할 화면이 뜨고요. 자, 두 번째 티맵을 해볼까요? 어, 플레이스토어 티맵이, 음, 티맵은 지금 보이지를 않는데요. 자, 뭐 네이버, 네이버 지도 활성화 시켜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 자, 왼쪽에는 이렇게 유튜브가 봐지고 오른쪽에는 네이버 기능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김동현입니다. 이십 년 무더위 주행 끝에 드디어 완성한 기술, 물 위를 질주하는 기술을 최초로 공개하려고 합니다.
자, 티맵을 만약에 쓴다 하면,
원리는 간단합니다. 한 발을 딛고 빠지기 전에 바로 다음 발 딛고 우와, 이렇게 딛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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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지나가는 겁니다.
자, 여기는 티맵, 어, 여기는 이제 유튜브 화면. 자, 이렇게 활성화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laughs> 아, 지금 광고가 나오는데 제가 이 광고는 처음 보는데 <laughs> 참 광고가 재밌네요.
아니, 이현영 씨 그렇게 잡지 마시고.
<laughs> 자, 블레이드 앤 소울 광고 잠깐 나왔는데 제가 잠시 스톱을 하고요. 자, 오늘 작업 베라크루즈 차량에 작업한 카나로X플러스 안드로이드 카오디오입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